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일 오전 열한 시를 막 넘겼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검찰청 성남지청에서 오늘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소환되면서 그 자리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뉴스로 생중계되는 것을 보신 분들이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국회의원들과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들과 원내 지도부의 호위 아래 병풍을 치듯이 옆으로 세워가지고 그 배후에는 그 열렬 지지자 이른바 개딸들 추정해서 한 천 명 정도 되는 검찰청 마당을 메울 정도로 이렇게 동원된 가운데 그는 마이크 앞에 서서 제일 야당 대표가 조작된 사건으로 이렇게 정치 탄압을 받으며 검찰에 출두한 이 현장은 역사적 기록으로 남을 것이다 라고 한 말을 여러분 아마 생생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역사에 남을 현장, 그가 말한 역사에 남을 현장은 틀림없는데 이재명 씨가 말하는 역사의 현장은 정치 탄압으로 박해받는 야당 대표가 검찰에 의해서 출석 요구를 받고 출석한 것이 아니라 제일 야당 대표, 그것도 헌정사상 과반수 이석을 훨씬 넘는 제일 야당의 대표가 형사범, 잡범으로, 잡범 혐의자로 수사당국에 출석한 것은 이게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다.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인데 한쪽은 본인 주장은 탄압받는 현장이라고. 아니다. 법에 의해서 엄정한 법 집행을 위해서 잡범 수준의 야당 대표를 검찰에 소환한 그거 역사적 현장이다. 거기에 동원된, 자발적으로 모였다고 할 수 있겠죠. 열렬 지지자들, 이른바 개딸들. 그 구호가 정치 탄압이다. 검찰은 각성하라. 뭐 이런 구호로 검찰을 아주 비난, 비방하는 구호 일색으로 소리소리 지르고 그런 가운데 그가 등장했습니다. 어제 그저께는 우상호 전 원내대표가 공개적으로 말하기를 이재명 대표를 구속하면 나라가 뒤집어질 것이다. 나라가 뒤집어질 것이다. 정청래 최고위원은 불과 영 점 칠삼 퍼센트 차이로 당선된 정권이 이게 조작, 조작극을 벌이고 있다. 우리는 촛불을 들게 될 것이다.
그리고 민주당 지도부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지시 아래 성남에프씨 사건 등 이재명을 겨냥하고 있는 검찰 수사에 참가하고 있는 검사 열여섯 명의 명단을 공개하고 그의 신상 정보를 주소, 전화번호, 사무실 이걸 전부 공개하고 사진까지 올려가지고 그를 공격하라 하거나 일제히 공격. 지금 그 공격은 개시되고 있어요. 그 공격 내용은 네가 평생 검사할 줄 아느냐, 조작 사건에 네가 왜 관여하고 있느냐, 오늘 너 조심하지 않으면 너 신변에 이상이 생긴다. 이런 내용들로 이 검사들 열여섯 명에 대해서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일련의 행위, 검찰청 정문 앞에서 모여가 지지자들이 검찰을 협박하는 구호를 외치고, 그리고 우리는 촛불을 든다. 검찰을 가만두지 않겠다. 이재명을 구속하면 나라가 뒤집어진다. 열여섯 명 수사 담당 검사들에게 신상을 공개해서 그들에게 아주 협박을 강요하고 있다. 이런 일련의 일이 죄가 된다는 사실을 이재명 씨를 비롯해서 국회의원들, 지도부 그리고 열렬 지지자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우선은 공무집행방해죄가 됩니다. 공무집행방해죄. 공무집행방해죄라고 하는 것은 직무를 지-, 집행하는 공무원에 대해서 폭행, 협박하는 행위입니다. 이게야말로 협박하는 행위입니다. 그 협박을 받아가지고 공포심을 느끼느냐 하는 것이 그것은 구성요건이 안 됩니다. 해당되지 않습니다. 구성요건과 관계없습니다. 일반 일식의 상식선에서 봐가 그런, 그런 협박이면 공포심을 느끼기에 충분하다 하는 수준이면 이게 공무상 집행방해로 죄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일련의 이 협박 행위는 분명히 공무집행방해죄에 해당됩니다. 뿐더러 더 한 걸음 나아가면 국헌문란의 내란 선동죄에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무슨 촛불을 들고 광장에 나간다? 그런 단계가 되면 이건 내란 선동입니다. 내란죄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국토를 참절해서 폭동을 일으키는 경우, 예를 들면 서울 일원을 폭력으로 제압해가 국가 공권력, 경찰, 군의 병력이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끔 장악하는 경우, 요게 하나의 내란죄의 표본이 된다면 다른 표본이 있습니다. 내란죄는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구성립된 국가기관의 기능을 폭행 협박으로 정지시키는 행위도 내란죄가 되고, 이걸 선동 선전하는 것도 내란 선동 선전죄가 됩니다. 정청래 최고위원이 말한 대로 촛불을 들고 광장으로 나간다. 그리고 개딸들이 오늘 성남지청 앞에서 모인 수보다 더 많은 수를 동원해가지고 소리소리 외치고 검찰청을 포위한다. 그 단계가 가면 내란 선동죄에 해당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시청자 여러분, 제가 깜짝 놀란 것은 아닙니다만은 우리 국민들의 보편적 인식이 아무리 특정인과 특정 정당을 지지한다 하더라도 이 수준에까지 타락했는가, 좀 외람된 말씀입니다만은 청담동 술자리 파티, 이른바 대통령과 법무장관이 한밤중에 가서 술판을 벌이고 노래를 불렀다고 하는 이 엉터리 허위 뉴스가 가짜로 판명된데도 불구하고 이것에 대해서 여론조사를 했더니 민주당 지지자 칠십 퍼센트가 그것이 진짜라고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짜라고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지지자들, 열렬 지지자들, 개딸들을 비롯해갖고 저게 잡범 수준의 온몸의 범죄 혐의를 뒤집어 쓰고 있는 저 이재명을 지지해서 국회의원 선거에 당선시키고 당대표까지 올려 세우고, 대장동 게이트도 반복적으로 이재명에게 혐의가 없다 이러니까 민주당 열렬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그것도 조작극으로 보고 있다. 김의겸 민주당 대변인, 그 김의겸 의원은 청담동 술자리 파티를 국회 국정감사장에서 이를 폭로했는데 이게 허위 사실이 판명된데도 유감으로 생각한다는 말 한마디로 물러섰고, 그래야 한동훈 법무장관이 그를 상대로 십억 손해배상 청구를 했는데 어제 그저께는 나는 반드시 법정에서 이긴다 이렇게 큰 소리 치고 있어요. 그 큰 소리 치고 있는 근거가 아까 말씀드린 여론조사상으로 민주당 지지자 칠십 퍼센트가 대장 청담동 술자리 파티는 사실이라고 인식한 데 근거를 두고 그런 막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과 그 가까운 측근 일당들의 노림수는 허위, 허위인 것도 거짓말인 것도 반복적으로 한다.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이걸 믿는 사람이 생긴다. 이건 히틀러 치하의 괴벨스의 선전선동술을 닮은 것인데, 한 번 거짓말을 한다. 믿지 않는다. 두 번 한다. 믿지 않는다. 열 번 한다. 믿지 않는다. 아흔아홉 번 한다. 믿지 않는다. 백 번을 하면 믿게 돼 있다. 이 선동선전술에 온 국민을 지금 오염시키려고 저런 발악적 행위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재명이라는 자연인 한 사람 때문에 그를 범죄 덩어리, 전과사범에 도저히 국회의원은 물론 대통령 후보감이 될 수 없는 사람을 저렇게 올려 세워가지고 이게 이른바 그를 향한 사법 리스크를 이렇게 방탄하기 위한 이런 일련의 행위는 완전히 대한민국 정치를 삼류 정치로 전락시키고 있는 것이 민주당의 백육십구 명의 의원들입니다. 그대들이 어찌하여 포로가 되어 있느냐 이 말이야. 포로가. 그래, 개딸들의 문자 폭탄이 그렇게 두려운가? 그렇게 두려운가? 그대들 국회의원들이야. 국회의원들. 국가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해야 할 헌법상 책무가 주어져 있는 국회의원들이야. 예? 물론 개중에는 몇몇 사람들은 소리를 내는데 그 소리도 목이만한 소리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이게 당대표 개인의 사법적 문제를 당 전체가 이를 옹호 방어하는 것은 이건 후폭풍이 생긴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몇 사람 있긴 하지만 전체적 분위기는 이재명의 그 노선을 적극적으로 막고 그의 개인 범죄는 개인이 책임지도록, 그리고 당대표 자리에서 물러서도록 하는 그 키를 쥔 백육십팔 명, 이재명을 빼고 백육십팔 명 국회의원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자각해야 합니다. 멀지 않은 앞날에, 그렇게 멀지 않은 앞날에 이재명에 의해서 포로가 됐다고 하는 사실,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들 그것이 치욕으로, 치욕으로 실감할 날이 저는 확신컨대 머지 않았다 하는 경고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